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지난 제가 이십 회에 걸쳐서 사랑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생각나시나요? 생각나시나요? 뭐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 아니더라도 그 단어가 아니더라도 요즘 쓰는 단어로 바꿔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관용과 그리고 호의와 용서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중에서도 요즘, 요즘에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 하나 있다면 저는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대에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해서 얘기하자면 좀 길어지겠지만 네. 그래서 강요를 하거나 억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강요나 억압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해주는 것, 존중해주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이십 주 동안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통해서 많은 거를 삶 가운데 바뀌셨을 거라 믿습니다. 네. 바뀌셨죠? 하기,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었죠? 결론적으로 믿음이지만 성령님과 뭐가 필요하죠? 믿음, 믿음. 네. 그것은 어떻게 생겨난다고요? 들음으로, 들음으로, 들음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다 보면 기준이 세상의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문화가 그러면요, 여러분들 거기에 동요, 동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께 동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전하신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십 주 했고요. 앞으로 십 주 동안은 예배에 관련돼서 할 겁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건데 매일 매주 드려지는 거라 혹은 수요일마다 매주일마다 아니면 매 새벽 기도 드리다 보니까 이 중요성에 대해서 조금씩 우리가 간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십 주 동안 말씀드릴 건데, 요번, 오늘은 예배의 기원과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배가 언제부터 시작되고 예배 가운데 본질은 뭐예요? 변할 수 없는, 변해서도 안 되는 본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은 예배 기원 언제부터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있으면 제가 다음 심방 때 밥 사드릴게요. 진짜로. 아무거나 막 얘기해 보세요. 예배의 기원은 언제부터일까?
기원전 일 세기.
네? 크게.
기원전 일 세기.
기원전 일 세기, 기원전 일 세기, 기원전 일 세기요? 기원전 일 세기면 이 세기, 삼 세기 뒤로 쭉 가는데.
창세기, 아벨.
그때도 예배가 있긴 있었죠? 가인과 아벨. 가인과 아벨 예배. 어디서 나타나죠? 어디서 나타나죠? 가인과 아벨?
창세기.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고 나서.
쫓겨나서부터. 그죠? 근데 더 가야 돼, 더. 앞으로 더 가야 돼요. 예배 기원은 더 가야 됩니다.
일곱째 날.
일곱째 날이 뭐였죠?
일곱째 날.
일곱째 날.
그때서부터.
안식일이었죠. 그보다 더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부터입니다. 놀라실 줄 알았어요. 우리 보통 이제 모세가 성막을 지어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예배가 시작됐다고, 제사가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한참 거슬러 올라가서 아담과 하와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주보에 나와 있는 보시면요, 순서가 나와 있어요. 예배는 이런, 어, 어떤 순서로 되어 있는지 교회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중요하게 들어가 있는 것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기도, 찬송, 말씀, 또 뭐가 들어있죠? 그래서 축도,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왜 들어갔을까? 왜 들어갔을까? 왜 이거는 빼놓지 않고 하는 걸까? 그 의미를 알면 왜 창세, 창세, 그러니까 세상을 지은 창조 이후서, 창조 이후에 예배가 시작되는지 여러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찬양, 찬양은 왜 하죠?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뭐에 대한 영광인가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경이로운 그 사실들을 감사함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찬양하시죠? 네. 그리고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빠지지 않죠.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경이라는 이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앞에 나와 해석해 주는 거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또 뭐가 있습니까? 헌금도 있습니다. 헌금은 무엇이에요? 왜 하는 거죠? 돈이 많아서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죠? 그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인간, 인간 사이에서도 뭔가 주, 이렇게 주면은 그 감사의 반응을 보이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축도 있죠. 축도. 축도는 우리가 이러한 시-, 우리의 믿음을 이제 한번 우리가 선언하는 의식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강하게 결속시키고 네. 선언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럼 이 모든 예배의 각 순서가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찬송과 기도와 기도, 어, 기도 하나 빼먹었네. 기도도 하는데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로 하-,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하죠. 묵상, 처음에 우리 하는 묵상, 조용한 가운데 기도하죠. 그 신앙 고백을 기도하죠. 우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그 기도, 그 개인적인 기도, 공통적인 기도. 이 모든 것들, 이 순서, 아, 이 예배의 순서 안에 다 들어가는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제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부터 시작돼요? 인간을 창조하신 직후부터 하나님과 인간은 친밀한 교제를 나눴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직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명하여라는 말이 뭐예요? 단순히 노동을 하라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는 순종의 행동, 곧 예배적인 삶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지-, 지으시고 그렇게 하나님과 피조물은 그런 관계를 계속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알고 있었나요? 모르고 있었나요? 알고 있었죠. 그래서 순종해야 되는 우리 창조주 되신, 그죠? 그래서 그 명령에 순종하고 살았죠. 물론 그 유혹에 넘어갔지만. 그래서 인간은 창조 직후부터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었던 사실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믿음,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그분께 영광 돌리는 삶, 그것이 예배적 삶입니다. 그것이 예배의 기원입니다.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창조물과 피조물의 관계입니다.
아멘.
절대 동등한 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과 모든 생명체 그리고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마음대로 판단하고 내가 마음대로 선별해서 내가 하고 싶, 내가 하고 싶은 행동만 하고 그렇지 않은 건 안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가 위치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오로지 그분의 말씀을 지켜 살아내는 것. 왜요? 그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겠죠. 저도 생각이 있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 뭐, 그 말을 하면서 성경의 말씀을 가져와서 여러분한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야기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도가 무엇인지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아멘.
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행위, 이것이 하나님과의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무엇을 하느냐? 기도, 헌금, 찬송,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와 관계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멘.
누구와 관계하는지. 누구가, 그 누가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물론 무엇을 하느냐도 중요하죠. 우리가 믿음으로서 그렇게 행위를 하게 되니까. 그러나 무작정 기도하고 무작정 말씀 듣고 무작정 헌금하고 무작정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내가 대화하고 있는지, 내가 섬기는 사람이 누구, 섬기는 분이 누구인지, 누구의 말씀을 듣고 누구를 위한 헌신인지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더, 더, 더.
예배 나와서 앉아있어서 기도하고 이런 행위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아멘.
이렇게 예배는 하나님의 창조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기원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렸고요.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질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없으면 예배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러니 귀를 바짝 세우시기 바랍니다. 귀를 바짝. 현재 세, 저, 뭐, 현재, 어, 일 세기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전하에서 계속 그 믿음이 성장하고 부흥이 돼서 전 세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그죠? 그리고 시간과 장소는 다르지만 매주 한 번씩 혹은 매주 두 번 혹은 세 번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배 준비와 참석하기 위해 우리는 애를 씁니다. 어떤 애를 씁니까? 시간을 투자합니다. 물질을 투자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업자, 사업을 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은 주일날 쉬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은 또 예배 이곳에서 드려야 되니까 청소를 하죠. 저 같은 경우에 말씀을 준비합니다. 성가대는 주일 일찍부터 찬양을 준비하죠. 색소폰을 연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장로님과 권사님들 그리고 많은 성도분들이 기도로 준비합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쉬는 날임에도 일찍 일어나서 예배 갈 준비를 합니다. 연지곤지 찍고, 그죠? 이렇게 공을 들이고 애를 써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어떤 예배는 받으시고요. 어떤 예배는 안 받으신답니다. 이렇게 애를 쓰는데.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어떻게 됐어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였습니다. 안 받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 여기 와, 여기 와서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송을 해도 받지 않는 예배가 있습니다. 이것이 빠지면 그것이 본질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두 자식이 있었어요. 가인과 아벨이었죠. 가인은 농부였어요. 농부, 지금 말로 농부. 그래서 땅에서 난 것으로 제사를 드렸죠. 아벨은요, 축산업자였죠. 양을 길렀습니다. 그래서 양을 잡아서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근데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을까? 왜? 도대체 왜? 똑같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제물의 종류가 달라서 그럴까요? 곡식을 드리고 여기는 양을 드렸으니까?
귀히 여기는 걸 드립니다. 제일 귀히 여기는.
그것 때문에 예배를 안 받으셨을까요? 아니면 제사 형태가 달라서 양을 잡아가지고 기름을 두고, 여러분들이 뭐 제사를 다 여기 연세가 있으신 분들 제사를 다 드려봐서 알겠지만 우리 한국 전통의 제사, 뭐는 어디다 놔두고 뭐는 어디다 놔두고 뭐는 어디다 놔두고 이런 형태가 달라서 예배, 예배를 안 받으셨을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레위기 신명기에서 제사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곡식 제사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받으십니다. 양의 제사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받으십니다. 가인의 제물과 아벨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모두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왜 도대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을까? 성경은 그 제물, 종류, 형태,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엇이 하나가 더 첨가돼야 돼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매주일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주일 성수 해도요. 그리고 현금을 수천, 수억 원을 해도요. 그리고 교회 모든 것에서 헌신을 해도 뭐가 없으면요? 누구를? 하나님을 신뢰함이 없으면 예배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와 있지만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지 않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뭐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믿음이 없으신 분들 축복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매주 나와서 들으십시오. 네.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헌신도 필요 없고 주일성수도 필요 없고 예물을 드리는 것 모든 행위가 다 필요 없고 오로지 마음만 있으면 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배 모든 행위는 믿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행위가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이 없는 예배 행위 자체만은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성가대 부탁 하나만 지금 해도 될까요? 묵도하기 전에 찬양하는 거 있죠. 그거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여러분들 평소에 이 가사를 잘 생각하고 들으십니까? 예배 시작할 때? 이번에 나와서 찬양, 찬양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이 찬양 들으시면서 가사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사를. 네, 임내송이. 이제 가사가 좀 들리십니까? 예전에는요, 가사가 안 들렸었죠. 그죠? 네. 우리가 누구 앞에 나간다고요?
주님의 보좌
그것이 뭐라고요?
예배.
예배라고요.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아멘.
그래서 눈에 보이는 행위만이 예배의 본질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즉 믿음이 예배의 본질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그 믿음이 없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을 때 가인의 반응은 어땠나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그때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경고. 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죄는 욕망이거든요. 욕망. 근데 이 욕망은 단전히 애정이나 갈망이 아닙니다. 지배하려는 의도입니다. 죄의 욕망. 그래서 나를 뒤집어 나를 지배하려는 어떤 의도. 그래서 죄의 욕망이 가인을 지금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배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죠. 가인의. 가인의 내적 상태가 지금 어떤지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가인의 제사가 거절된 이유는 단순히 제물의 종류가 아닙니다. 무엇을 드렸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의 내적 상태에 있습니다. 가인은 어떻게 했죠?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지배하려는 그 마음, 의도, 그것을 지키지 못해서 어떻게 해요? 아벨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이런 행위는 어떨 때 나타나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믿음으로 나아오지 못할 때. 가인의 내적 상태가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를 가지신 마음으로, 이런 마음으로 예배가 지금 앞에 나와 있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기 전에 뭐 그런 경우 많잖아요. 부부싸움도 하고 자식하고도 싸우죠. 일찍 일어나라고 하는데 일찍 일어나지도 않고 예배 시간 됐는데. 네. 그래서 막 저거를 막 어떻게 해야 돼, 저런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죠. 그 상태로 예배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면 그 예배 받으신다고요? 안 받으신다고요. 늘상 있는 일이잖아요. 그죠? 별거 아닌데 다툼이 일어나잖아요. 부부 가운데. 그래서 그 분이 삭히지도 않은 상태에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는 받으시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너는 그것을 다스려야 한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죄가 지금 지배하려고 의도를 가지고 지금 막 유혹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을 제시하는 구절입니다. 말씀입니다. 예배 본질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즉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혹시 죄 욕망에 사로잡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지금 어떤 사람에 대해서 분을 가지고 있고 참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함을 가지고 있다면 일단 그것부터 회개하고 예배 오셔야 돼요.
아멘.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인하여서 이 땅 가운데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심으로 예수, 예수님이 제사, 예수님이 제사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예배는 이곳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모든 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곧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곳에 오는 것만으로 여기에 와서 내가 분을 참고 화를 참고 악한 마음을 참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요. 좀 더 나아가면, 이번에는 창세기를 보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인하여서 여러분들은 삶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 이겨낼 수 있는, 있는 힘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것은 여러분도 이겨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겨내지 못하시는 것이 있다면 말씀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용서하지 못하는 원수를 사랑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기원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요.
아멘.
예배 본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행위에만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드려지는 것, 헌금, 내가 찬양, 찬송하는 것, 내가 성가대에 서 있다는 것, 내가 목사라는 것, 직분, 이 모든 것이 믿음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그것이 있을 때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전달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